제86회 아카데미 시상식의 힘일까요? 2014년 10주차 주간 박스오피스 5위는 개봉 2주차에 접어든 스티븐 맥퀸 감독의 노예 12년이 차지했습니다.

비록 o n t 객 30만명을 기록하고 있 v e 영화 3 n t to live. I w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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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live. I w t It was the jewel of our empire. <Pompeii> 박수호, a place of corruption. Kill them. Temptation. That slave looks at you as if he's in a dream, Cassia. And a battle. What is your name? My name is Wyler. For survival. Tomorrow we fight. <목소리도> 개봉 첫주 54만 명의 관객을 불러 모으며 선전하는 싶었지만 앞다투어 개봉하는 외화에 밀려나면서 다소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목소리도> 정작 북미에서는 10위권 밖으로 밀려나는 수모를 겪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에서 4위에 머물러 있다는 것이 그나마 위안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높은 완성도에도 불구하고 많은 아쉬움을 남기고 있고 앞으로 러셀 크로우 주연의 영화 노아와 돌아온 어벤져스의 캡틴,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가 차례로 개봉을 기다리고 있어서 장기 흥행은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저 처자식 안 굶기고 밤일만 잘하면은 그 아가씨가 내 아가씨고 바로 자네 어머니오. 50년은 더잘 젊어 보여. 10주차 박스오피스 3위는 영화 음... 수상한 응? 그녀입니다. 니 <laughs> <laughs> 네 눈에도 내가 주차로 보이냐 지난 설 연휴에 개봉한 영화 어머네. 수상한 그녀는 꾸준한 흥행성적을 이어가면서 어머네? 900만 관객 돌파를 그녀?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올해 개봉한 어머네. 한국 영화 가운데 유일하게 800만 고지를 넘어선 야. 이 영화는 영화 도간이의감독인 황동혁의 탄탄한 어. 연출과 스무 살의 어린 나이로 놀라운 연기력을 어머네. 과시한 주연 배우 심은경의 열연이 더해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아가씨. 전국 관객 842만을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또 하나의 천만 영화를 등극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가슴이 자꾸 주책 없이 뛰는구만. 박스오피스 2위는 지난주보다 한 계단 하락한 리암 리슨 주연의 영화 《논스톱》이 차지했습니다. this flight is threatening to kill someone every 20 minutes unless $150 million is transferred to this account number we're midway across the atlantic how do you kill someone in a crowded plane and get away with it 액션 상장의 힘을 보여주는 이번 작품은 개이첫주8서만 명의 관에을도장영로불러도이 영상에서도 에서도이면서 새롭게 개봉한 영화 300. 제국의 부활에 밀려 약간 주춤하는 모습에이고 있는데요. 이 하지만 나쁘지 않은 흥행 성적을 보이면서 개봉 11일 만에 전국 관객 146만 명을 극장으로 불러 모으며 참전하고 있습니다. We're out of time. You hear me? 영화 논스톱은 200만 고지도 가볍게 넘을 것으로 예측돼서 앞으로의 행보에 더욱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도망가고 싶어요. 2014년 10주차 박스오피스 1위는 7년 만에 돌아온 전사들 300 제국의 부활이 차지했습니다. <목소리> Yeah. Yeah. 영화 300의 속 편인 300 제국의 부활은 6일 개봉 후 33대의 점유율을 보이면서 누적 관객수 78만 명의 관객 동원에 성공, 개봉 첫주 시원스레 박스 오피스 1위를 끝냈는데요. 역사상 첫 대규모 해전으로 불리는 그리스와 페르시아 이의살라미스 전투를 다룬 이번 작품은 청소년 관람 불가 등급을 불구하고선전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신이 변동이 심한 요즘 입장가에 얼마나 많은 관객을 확보할 수 있을지는 좀더 지켜봐야겠습니다. And let it be shown. That we chose to die on our feet rather than live on our knees!